대한민국 인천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2024 IBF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이번에 함께 하실 경기는 2인조 여자 결승전 스웨덴과 미국, 미국과 스웨덴의 맞대결, 김인영 해설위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이제 총 7종목으로 펼쳐지는 대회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마지막 종목 여자 2인조전 결승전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유종의 미를 이제 거둬야 되는 입장에서 결승까지 온 마당에 이제 금메달이 눈앞에 있기 때문에 선수들의 더욱 좀 의욕은 더욱더 좀 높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하나의 메달을 더 금메달을 추가하기 위한 마지막 경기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끝까지 한번 지켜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특히나 오늘 경기 나서고 이제 스웨덴의 여자 선수 2명 같은 경우에 이제 혼성 4인조에도 나섰던 선수들인데 이번 2인조전에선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고요. 2인조 여자 본선 순위를 살펴보면요. A조, B조로 두 개 조로 나눠서 펼쳐졌었는데요. A조 1위가 우리 대한민국이었었고요. 2위는 싱가포르, 그리고 B조 1위는 스웨덴, 2위는 미국이었습니다. 결국에는 B조의 1, 2위 팀이 결승에 오르게 됐습니다. 대한민국은 너무나도 아쉽게도 이제 앞서 미국 상대로 해서 패하게 됐었어요.
그렇죠. 아쉽게도 이 결승전에는 진출을 하지 못했었지만 우리 선수들 2인조전에서도 동메달을 획득을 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미국의 아비가니아 선수와 안나리스 선수가 한 조를 이뤄서 2인조전 결승을 준비하고 있고요. 스웨덴은 엥베르그 선수와 유한손 선수가 한 조를 이뤄서 결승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양 팀의 이번 대회 성적을 살펴보면요. 미국은 예선에서 193.1점의 에버리지를 가져가면서 11위에 올랐었고요.
Bowlers, please have your last practice throw.
스웨덴은 207.9점의 에버리지로서 3위에 오르면서 본선에 진출. 미국은 B조 2위, 그리고 스웨덴은 B조 1위로서 준결승에 올라서 미국은 대한민국에게 2대 0으로 승리를 거뒀었고요. 스웨덴은 싱가포르에게 2승 1패. 싱가포르 상대로 또 역전승에 이뤄내면서 결승에 올랐던 스웨덴의 이번 대회 행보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2인조 여자 결승전 미국과 스웨덴의 맞대결. 이번 2024 IBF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7종목 가운데 이제 마지막 금메달의 주인공을 가릴 경기 한 경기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Once again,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the women's doubles finals. Sweden will be on lane 9 and USA will be on lane 10. Sweden will start the match.
역시나 이제 마찬가지로 3전 2선승제, 예, 세 번의 게임 가운데 이제 2승을 거둔 팀이 승리를 거두게 되겠고요. 그만큼 이제 첫 게임이 너무나도 중요할 텐데 그 첫 게임의 초구를 스웨덴이 먼저 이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앞서 이제 혼성 4인조전에 나섰던 두 선수가 지금 2인조전 역시 결승에도 나서게 됐는데요. 지금 이제 앵베르그 선수가 혼성 4인조전에서 조금 고전을 겪으면서 준우승을 차지했었던 스웨덴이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투구에서는 깔끔하게 스트라이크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혼성 4인조전에서의 아쉬움을 일단 2인조전 그 초구에서 첫 투구에서 바로 떨쳐내는 앵베르그.
굉장히 앙 다물고 있는 모습이 금메달을 향한 염원이 엿보입니다.
<laughs> 그러네요. 이어서 미국의 안나리스 선수입니다. 2004년생의 오른손 볼러.
굉장히 클래식한 구질을 구사하는데요.
예.
야무지게 스트라이크 역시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미국의 안나리스도 스트라이크로서 스웨덴 앵베르그의 스트라이크에 답을 그대로 해줬습니다. 이어서 스웨덴의 노라 유한손 선수입니다. 2003년생. 이 선수는 오른손 two hands bowler입니다.
자, 2003년생 오른손 two-hand bowler로서 굉장히 좀 파워풀한 구질을 구사하는데요.
네,
좋은 체격에서 two-hand의 스피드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선수죠.
그렇습니다. 일단은 아웃핀을 쓰러뜨리면서 앵베르그가 지펴놓은 그 스트라이크의 불씨를 이어가지는 못했던 유한손. 유한손 강하게 던져줬고요. 핀이 놓치지 않고 스페어로 마무리합니다.
자, 일단은 차분하게 초반을 치르고 있었던 스웨덴이고요.
네, 이어서 미국의 카틀린 아비가니아 선수입니다. 2007년생의 아비가니아.
굉장히 또 앳된 모습이에요.
예.
자, 하지만 볼링은 야무지게 치고 있는 아비가니아 선수 이렇게 챔피언 결정전까지 올라와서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아비가니아. 다소 두꺼웠고요. 3번 10번의 베이비 스플릿.
자, 두 선수 모두 지금 두 번째 프레임에서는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지 못했는데요.
네.
아마 두 선수 모두 다 3판 2선승제이기 때문에 승점을 먼저 가져가면서 빠르게 경기를 맺고 싶을 거예요. 네, 그러한 부분들이 지금 스윙에서도 조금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네요. 일단 3번과 10번 두 개의 핀을 놓쳐서는 안 될 아비가니아인데요.
좀 두꺼운데요.
3번만이 밀려나갑니다.
조금 두껍게 공이 떨어지면서 하나의 핀만 일단 처리를 하고 오픈을 먼저 범하게 됐습니다.
그러네요.
자, 차라리 조금 더 왼쪽으로 공략이 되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아하. 스플릿 메이드를 하지 못했던 아비가니아 선수였고 앵베르그입니다. 2005년생의 마야 앵베르그.
자, 한 번 더 좋아요. 오, 네, 좋습니다.
앵베르그 스트라이크. 자, 혼성 4인조 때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앵베르그입니다.
지금 스윙도 굉장히 좋고요. 라인도 좋고 이 회전 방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완벽하게 나무랄 데 없는 스윙해주면서 자, 회전이 굉장히 좋아요.
아, 그렇군요. 주먹을 불끈 쥐어냈었던 앵베르그.
자, 일단은 이렇게 스웨덴이 앞서 나가게 됐고요. 자, 미국은 반면에 오픈 프레임을 가지고 세 번째 투구 했습니다.
안나리스인데요. 스트라이크 필요했습니다만 10번이 남아있습니다.
자, 만회를 해보려고 했으나 10번 핀이 남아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공이 좀 더 빠르게 빠진 것, lofting이 좀 강하게 걸리지 않은 것이 이번 10번 핀이 남게 된 요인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아웃사이드 부분을 굉장히 차분하게 잘 공격을 하고 있고요.
네.
자, 스윙 연습을 하는 부분도 굉장히 신중함이 엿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남아있는 10pin.
자, 좀 길게 가야 돼요.
자, 안나리스 빠르게 돌아왔던 안나리스입니다.
네.
자, 돌아 들어온 안나리스를 가벼운 포옹으로 맞이해줬었던 아비가니아 선수고요.
자, 아마 생각이 많을 거예요. 아비가니아 선수. 어떻게 하면 다시 스트라이크를 완성할 수 있을지 좀 고민이 많아 보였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에 반해서 스웨덴 선수들은 더블을 기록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어프로치에 오르는 노라 요한슨 선수입니다.
앞서 9 스페어를 보여줬던 노라 요한손.
자, 길게.
요한손. 아, 이번에도 한 핀이 남습니다.
자, 공을 좀 타이트하게 뿌려주면서 길게 지금 공략이 됐거든요.
아, 예.
자, 다행히 스플릿은 나지 않았고요. 지금 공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것에 대해서 좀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공이 아웃사이드로 빠져나가게 되면 좀 미리 튕겨 나오는 그런 결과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안쪽으로 붙인다는 것이 저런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빠르게 스페어로 마무리 지었던 요한손이었습니다.
일단 스페어로 게임을 진행하는 스웨덴, 그리고 하나의 오픈을 가지고 있는 미국인데요.
그렇죠. 그 오픈을 만들어냈었던 아비가니아 선수, 그 아픔, 그 구멍을 이제 메워야 됩니다.
그렇죠. 같은 레인에서 지금 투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레인을 캐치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아비가니아.
자, 길게 그대로 가줘야 돼요.
아비가니아. 일단 한 핀.
일단 다행히도 두꺼웠지만 스플릿은 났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타이트한 앵글을 사이드에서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1대1도 아니고 약간 안쪽으로 붙여치는 그런 라인을 구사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경우일수록 안쪽에 기름이 조금만 무너지면 굉장히 급격한 공의 움직임이 나타나게 돼요.
그렇군요.
그러한 한 부분을 좀 충분히 인지를 하고 대비를 해야겠습니다.
남아있는 4번 핀.
아비가니아.
그대로 가야죠.
오, 왼쪽으로 살짝 맞춰내면서 처리가 됩니다.
네. 자, 초구의 불안함이 약간의 좀 묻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예.
네, 스페어 할 때도 마찬가지고 아마도 긴장을 안 할 수는 없는데요.
그럼요.
자, 하지만 빨리 본인의 페이스 찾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앞서 두 번의 투구를 모두 스트라이크로 완성했던 앵베르그 선수가 세 번째 투구를 준비합니다.
자, 이전에 4인 혼성에서의 그 설움을 또 이제 없애기 위해서일까요? 무언가 조금 더 앙담은 모습의 지금 앵베르그 선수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투구에서는 7개의 핀이 쓰러졌고요. 2번, 4번, 8번이 남습니다.
자, 앞선 혼성 대회에서의 그 스웨덴 선수들이 약세를 보이면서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과 또 경기를 펼쳤었는데요.
네.
우리 선수들 그 3전의 그런 박빙의 결과 끝에서 또 값진 금메달을 얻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때 같이 맞붙었던 우리 스웨덴 선수들이 지금 2인조전에서 챔피언을 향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세 개의 핀을 놓치지 않고 처리를 해냈던 엠베르그입니다.
자, 본인이 생각하기에 다소 까다로웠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요.
아, 예.
네, 스페어를 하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나와줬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볼은 안나리스에게 넘어왔습니다.
라인은 있습니다. 다만 핀이 빠지지 않았던 지난번 투구, 과연 이번에는 다시 로프트 할 수 있을지. 조금 역시 빠른데요.
안나리스 아웃핀.
자, 이번엔 조금 더 빨리 빠졌어요.
아, 예.
공이 빠르게 빠지면서 아예 미리 공이 일어났거든요. 이전과는 다르게 좀 더 빨리 공이 움직였던 것, 그리고 4번 핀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긴장을 하게 될수록 공을 빨리 놓거나 돌리는 그런 경향이 많이 나타나요.
네.
자, 이런 부분 역시 나타나고 있고요. 조금 더 침착하게 본인의 경기 풀어나가야겠습니다. 자, 일단 스페어 좀 안쪽인데요.
안나리스 정면으로 4번은 밀어냈습니다.
네, 공이 잘 가졌습니다. 자, 회전을 아예 만들지 않으면서 그대로 밀어내는 스페어를 하고 있네요.
그러네요.
지금 근데 계속해서 조금 안쪽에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조금 빨리 캐치를 해야겠습니다.
네. 미국은 지금 3프레임 연속 9 스페어를 이어가고 있고, 자, 이제 이어서 스웨덴 요한손.
양팀 모두 자, 지금 큰 미스는 많지는 않아요. 지금 미국에만 하나 오픈이 있는 상태.
네. 요한손 스트라이크.
그렇죠. 지금 크게 달아나고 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기회 될 때 계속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스웨덴의 응원, 예, 목소리가 점점 커져가고 있고요. 요한손 선수는 오늘 이 경기에 첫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굉장히 큰 응원을 하고 있는 스웨덴 팀의 응원단이 보입니다.
네.
네, 자국을 떠나서 멀리 타지에서도 이렇게 응원의 힘을 불어넣어주고 있는데요. 그 덕분인지 많은 팀들이 지금 결승전에 올라와 있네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10번 넘어가 줬습니다. 두껍게 들어갔었던 아비가니아.
쉽지 않은 듯한 아비가니아 선수. 지금 계속해서 두껍게 공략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8쪽 정도를 길게 공략을 붙여서 하고 있는데 지금 안쪽에 기름 패턴이 지금 굉장히 fresh하면서도 볼륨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아하. 네.
거기다 2분으로 지금 정비가 되어 있기 때문인데 빠르게 조금 더 올라와서 수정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처리해줬습니다.
남은 3번 마저 처리를 했고, 첫 프레임의 스트라이크 이후에 좀처럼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고 있는 미국입니다.
자, 켈리 클락 선수였었던 감독이 나와서 지금 열심히 코칭을 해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심리적으로 그리고 레인 파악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이런 부분 분명히 도움이 돼서 다음 프레임을 또 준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앵베르그.
자, 그대로 가줘야죠.
앵베르그 스플릿이.
자, 지금 상황, 지금 회전 방향은 굉장히 좋은데 공의 움직임이 좀 빨리 일어납니다.
아하.
자, 지금 안쪽 인사이드 부분에 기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안쪽 미스를 받아주지 않는 것은 even 정비라고 해서 그 볼륨이 단계적으로 나타나지 않고 일률적으로 지금 발려 있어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안쪽을 대고 칠 수 없는 그런 예민한 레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왼쪽에 4번, 7번만 처리를 해냈던 앵베르그 오픈이 됐습니다.
이렇게 또 양팀 모두 하나의 오픈씩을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네요.
지금 점수도 거의 스크래치예요.
그렇죠. 예.
이제 경기는 후반부로 가고 있는데 스크래치라고 한다면 조금 더 긴장을 해야 될 때가 됐어요.
순간 경기가 팽팽해진 가운데 안나리스가 던져줬고요. 역시 두꺼웠던 가운데 두 핀이 남습니다.
자, 지금 공을 바꿔서 매치를 했고요.
네.
조금 더 바깥쪽을 공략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공이 빠르게 움직이고요. 두 개의 핀이 남았네요.
그렇습니다. 3번과 6번을 남겨놓고 있는 오브라이언트 안나리스.
결승전인데 비해서 점수가 많이 나오지 않는 것은 그만큼 까다로운 레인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지금 레인의 상태 자체가 매 경기마다 지금 정비를 다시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fresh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백엔드에 예민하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조금 더 점수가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안나리스 선수가 역시 또 한번 아비가니 선수와 가벼운 포옹을 나누고 자리로 앉았습니다. 이번엔 켈리쿨라 코치가 옆에서 또 안나리스 선수에게 조언을 건네주고 있네요.
네, 그렇죠. 지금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사실 미국이 계속해서 챔피언 결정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자, 요한손도 한번 회심의 투구를 해봤는데요. 스트라이크 나오질 않았습니다.
생각처럼 쉽지 않은 스트라이크가 지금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밑에 인사이드 부분. 자, 지금 one three를 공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9번 핀이 남았습니다.
예.
굉장히 좀 두껍게 공략이 되었다는 건데요. 자, 그래도 무난하게 일단 스페어 해줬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두세 프레임밖에 남지 않았는데 또 이제 알 수 없는 승부를 알 수 없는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그러네요. 자, 중요한 순간에 나서는 미국의 아비가니아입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핀 싸움으로도 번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한 핀 한 핀을 아껴야 돼요. 많이 안쪽이에요.
아비가니아. 아, 브로콜리 넘어갔고 6번, 10번.
저렇게 공략을 한다면 차라리 1번, 2번으로의 스트라이크를 노려봤을 수도 있는데 스트라이크가 역시 정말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아비가니아 선수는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
그렇죠. 아비가니아 선수는 지금 약간 대고 친다고 해야 되나요?
아하.
붙여치는 그런 구질을 구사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맞는 앵글을 찾기가 지금 쉽지가 않습니다.
네.
자, 코칭을 받으면서 조정을 하고 있을 텐데요.
아, 여기서 또 10번이 남게 됩니다. 오픈이 또 하나의 오픈이 생깁니다.
중요한 후반부에 가서 한 번 더 오픈을 만들어냈습니다.
아하.
자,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모습인데요. 자, 저렇게 스페어 볼이 끝에 가서 회전을 만든다는 것은 그만큼 백엔드의 드라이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얘기예요.
네. 자, 치고 나갈 수 있는 기회 스웨덴에게 주어졌고요.
그렇죠. 계속해서 기회를 얻고 있는 스웨덴인데요.
베르그, 하지만 여기서 8핀.
자, 쉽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이전 투구에서 좀 두꺼웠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얇게 공략을 했는데 스트라이크로는 연결되지 않을 정도의 지금 핀 액션이 나와버렸어요.
네.
지금 공을 좀 길게 바깥으로 보내는 앵글로 다시 변경을 했거든요.
네.
입사각을 만들기는 했는데 핀은 쳐주지 못했던 그런 투구였어요. 리드는 조금 힘들었던.
아하, 예. 10번을 남겨두게 됐습니다. 아, 미국에게 기회가 없나 싶은데 이게 또 기회가 미국에게 넘어왔어요.
<laughs> 그렇죠. 이제 지금은 이제 어느 팀이 가져갈지는 모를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안정적으로 스트라이크, 스페어만 한다면 조금 승리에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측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안나리스.
자, 이번 투구 중요합니다. 역시 좀 빠른데요.
안나리스 두껍게 그대로 헤드핀을 밀고 가면서 3핀 남습니다.
저렇게 공을 대고 칠 것 같으면 라인을 조금 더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좀 빠른 스윙을 하고 있는데 공이 빠르게 그 표면에 도착을 하다 보니까 빠르게 지금 공이 움직이거든요.
네.
미리 공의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일단 이번 게임에서는 투구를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까다로운 3번, 6번, 10번 남아 있습니다.
안나리스 놓쳐서는 안 될 3개의 핀.
그렇죠. 일단 스페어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데요.
6번, 10번 처리가 됩니다.
네.
일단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시켰고, 결국에는 오늘 첫 번째 게임 앵커맨 싸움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저런 거 정말 싫습니다. 네. <laughs> 차라리 점수 차이가 많이 났으면 정말 편하게 칠 수 있는데 내 투구 하나에 모든 승패가 갈린다.
<laughs> 네.
굉장히 부담이 크거든요.
개민영 해설이 앵커로 굉장히 많이 나서잖아요.
네, 쌓인 게 좀 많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일단 마지막 투구 첫 번째 던졌고요.
요한손 9핀.
자, 스트라이크 정말 안 나오네요.
그러네요.
자, 일단은 스페어 할 수 있는 핀 남아 있고요.
네.
자, 한 핀 한 핀 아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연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점수를 추가로 만들기는 힘들게 됐고요. 그렇다면
2번 핀 처리해냈고, 자, 이제 남은 두 번의 투구 일단 스트라이크를 반드시 해내야 되는 요한손입니다.
자, 최대한 많은 핀을 쳐서 172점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번 게임에서 한 번의 스트라이크가 있었던 요한손.
자, 일단 많이 치고 상대팀 기다려야 돼요.
손 마지막에 스트라이크로서 칠 수 있는 모든 핀을 쳐내면서 172점으로 마무리 지은 스웨덴입니다.
네.
자, 이제 볼은 미국에게 넘어왔고요. 그 승패의 키 아비가니아 선수가 쥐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미국 선수들 스트라이크 무조건 더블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핀으로 지금 스웨덴에게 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더블 기록하면서 180 기록을 해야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필요한 순간에 나오는 아비가니아.
그렇죠? 자, 일단 하나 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한 투구에 승점이 달려 있습니다.
네.
얼마나 떨릴까요?
자, 사실 앞서 스트라이크 한 번도 없었던 아비가니아 선수인데요.
그렇죠. 굉장히 좀 고전을 했었는데 저 지금 라인을 매치를 다시 했어요.
네.
밑으로 내려오면서 아까 좀 붙였던 라인을 조금 벌려치면서 1대1 정도의 앵글을 만들어줬고요. 공략이 잘 성공을 하면서 일단 하나의 스트라이크 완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하나 더 그림을 그려준다면 또 통쾌한 역전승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비가니아.
조금 빠른 샷.
이야, 7번이 일단 남았고요.
이렇게 되면 스페어를 하게 되면 170점을 기록을 하면서 스웨덴 팀에게 승점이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아하. 그러네요. 예. 스트라이크 아니면은 답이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7번을 남겨놓으면서 첫 번째 게임 승리를 스웨덴에게 내주고 맙니다. 자, 이렇게
정말 최선을 다했지만 아쉬웠었던 첫 번째 게임이네요.
첫 번째 게임 스웨덴과 미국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 172 대 170. 단 두 핀 차이로 첫 번째 게임의 승리를 가져간 스웨덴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두 번째 게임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